네, 반갑습니다. 하와이비치입니다. 선별된 좋은 리포트를 함께 읽어보고 분석해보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오늘 가져온 리포트는 다올투자증권의 고영민 연구원님께서 아스플로우라는 기업을 좀 커버를 하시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요거를 가져와서 말씀을 드리면 어떨까 싶어서 이 기업이 무엇을 하느냐 했을 때 이건 인프라, 그리고 반도체 인프라, 그리고 반도체 부품에 들어가는 거거든요. 반도체 장비 부품. 그래서 좀 이제 새롭게 커버를 하는 기업인 만큼 함께 같이 읽어보면서 어떤 의도로 이 글을 쓰셨을까를 검토를 해봤으면 좋겠어요. 공부를 해봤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시작하기 앞서서 안내문처럼 매수매도 추천은 아니고 매수매도 시점은 본인 투자자분께서 판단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잊혀졌던 인프라 왕자의 귀환이라고 했는데요. 이게 퀀트K에도 최근에 아스플로 관련해서 이제 이렇게 통한 내용이 이제 올라와 있는데, 아스플로가 무엇을 하는 회사냐라고 했을 때 보시면 이제 아스플로 홈페이지입니다. 이렇게 파이프, 튜브 이런 거를 만드는 회사예요. 그래서 이게 왜 도대체 어떤 경쟁력이 있길래 이런 게 이제 의미가 있느냐, 그리고 이 회사가 성장할 것 같느냐, 이 부분을 아마 고영민 연구원님께서도 그 부분을 조금 말씀을 하실 것 같아요. 이렇게 밸브, 모듈 이런 것들인데, 이제 반도체 공정가스 공급 및 제어에 사용되는 부품, 튜브, 피팅, 필터, 밸브 등인데 국산화에 성공한 거의 유일한 업체예요. 이런 것도 회사 시장에서 좋아하죠. 거의 유일한 업체. 그리고 이제 아마 국산화 수혜가 있는 것 같고요. 해당 부품들은 시공용 클린룸 설비 내에 사용되는 것과 장비용으로 나뉜다는 거예요. 장비는 공정 장비라는 거죠. 그래서 뭐 어플라이드나 또는 뭐 ASML 이런 회사에 그 장비에 들어가는 거를 얘기하고, 매출 비중은 이제 시공용이 한 70, 장비가 30. 오랜 기간 외산 부품사들이 포진하면서 추가 국산화 니즈가 큰 영역이다 라고 말씀을 드려요. 투자 포인트 1, 2를 얘기하셨는데, 인프라 투자 확대, 그리고 장비용 부품 시장 침투, 요 두 부분 다 되게 중요한 얘기인데요. 한번 이 그림을 잠깐 먼저 볼게요. 인프라 투자가 지금 이렇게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예정되어 있는 걸 보실 때 장비랑 헷갈리시면 안 돼요. 장비는 이 기간에서 한 3개월에서 6개월, 많게는 10개월 정도 뒤에 오기도 하니까요. 지금 인프라 같은 건 먼저 까는 경우도 있고요. 특히 P5 같은 경우는 인프라부터 먼저 깔고 그 다음에 이제 장비 도입 시점을 추후에 결정하겠다라는 입장이기 때문에 요거 가지고 장비랑 매칭을 바로 시키면 안 되고요.
생산업체별 팹, 그러니까 인프라 투자 스케줄 전망이에요. 그러면 이 회사의 70%를 비중을 차지하는 그 인프라 쪽이요. 그쪽의 수혜를 볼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고, 앞에 있는 쪽을 볼 때 우리가 요거를 한 3개월에서 6개월 정도 뒤로 당기면 이게 결국 이 회사의 30% 나머지 장비 업체의 부품 쪽으로 들어갈 수 있는 여지가 충분히 생길 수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표 되게 잘 돼 있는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1번을 보시면 인프라 투자 확대, 시공용의 경우 전방 클린룸 투자 확대 구간에서 매출이 급성장한다. 당연하겠죠. 그래서 클린룸을 많이 만들수록 매출이 급성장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2025년에 1,000억 정도로 한 120% 정도 성장할 것 같고요. 그 이유는 당연히 2, 3년간 인프라 투자가 사이클이 지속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 미세화 영향 및 후공정 공간 확충에 따른 신규 팹당 매출액 증가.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 아마 미세화로 좀 어떤 그런 파이프, 이런 그런 밸브 이런 것들이 사양이 더 올라가면서 어떻게 보면 아스플로가 수혜를 받을 수 있다는 말씀을 하신 것 같고요. 후공정 공간 확충이라는 건 뭐냐면 지금 이제 계속해서 삼성전자에서도 계속 후공정 팹을 조금 이제 확충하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에 따른 수혜를 보는 거고, 국내 삼성전자 그리고 SK하이닉스 내에서 국산화율이 추가로 확대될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현재는 한 30, 40%인데 이게 좀 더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시는 것 같아요. 다올 추정이라고 적어 놓으셨고, 투자 포인트 두 번째는 장비용 부품 시장 침투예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최근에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의 회장님이 한국으로 왔다 갔죠. 근데 아니나 다를까 아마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 지금 퀄이 거의 다 마무리돼 가고 있는 상황으로 확인을 하고 있는데 아마 여기서 말씀을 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보면 최근 유럽 장비 사양 퀄 테스트 마무리, 요거는 뭐 ASM이 될 것 같은데 일단은 네, 정확하게 확인은 안 되고요. 8월부터 소량 공급 시작 예정. 근데 아무래도 계속해서 ASML과 미팅을 하고 있었고, 그리고 ASML과 퀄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게 아마 그쪽으로 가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미국 장비 사양 같은 경우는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입니다. 요거는 퀄은 마무리 단계 진행 중이고요. 지금 거의 다 마무리된 상태고 아마 최종 audit이 남아있지 않을까 싶고요. 빠르면 4분기에 첫 공급 가능할 것으로 예상을 한다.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실제 발주는 4분기 나온다는 거죠. 요 퀄 해서 진짜 물량이 나가는 게 굉장히 의미가 큽니다. 왜냐하면 제가 어떤 것 때문에 이 회사를 조금 보시는 게 좋지 않겠냐 말씀을 드리는 거는, 이제 물론 퀀트K 편입 종목은 아니지만 그 어떤 사업을 이해하고 또는 업황을 더 이해하고자 이렇게 통화를 해서 공유를 해드린 거고요.
그리고 여기가 아니라 그 직후에 했던 통화를 4월 5일 걸 보시면, 자, 보통 퀄을 통과하는데 얼마나 걸리냐 했을 때 8년 정도 소요된다고 해요. 근데 반도체 장비용 튜브, 그러니까 조임새 부품인데 이거는 어떻게 그렇게 오래 걸리는가 했는데 벤더 등록까지가 그 정도고 퀄 테스트는 2, 3년 더 걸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굉장히 큰 진입장벽이다. 만약 요거 2, 3년 빼더라도 한 8년이라는 기간은 굉장히 오랜 기간이죠. 그래서 이런 부분을 좀 경쟁 어떤 우위, 어떤 뭐 진입장벽을 높일 수 있는 그런 포인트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해외 고객사 퀄 진행되고 있는가 했을 때 시공이 아니라 장비 쪽 말하는가, 글로벌 기업과도 고객사 퀄 진행 중이다. 하나는 막바지 왔고 다른 하나는 올해 마무리 예상된다. 아마 요 얘기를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리고 이제 1분기 실적 흐름은 아무래도 조금 저조할 수 있다 얘기를 하시는 것 같고요. 그리고 좋다고 한다면 올해 목표는 작년 223억 그리고 29억 대비 10% 정도는 좋아지는가 했을 때 여기서 뭐 그렇게까지 만족스러운 상황은 아닌 것 같은 대답을 해주셨고요. 그리고 보시면 지금 이렇게 일본에 의존해 있던 반도체 공정용 튜브를 국산화한 기업이라고 제가 소개를 드렸고요. 파이프 필터 등도 국산화하면서 기존 시공 설비 영역에서 반도체 장비사 부품 영역까지 확대되는 것을 전망하는 기업. 그래서 지금 원래 인프라가 주력이었는데 인프라를 반도체 장비 쪽으로 확장시켰을 때 중요한 점이 뭐냐면 새로 들어가는 장비도 들어가지만 기존 장비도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유지 보수를 계속 해줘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래서 회사의 실적이 좀 커질 수 있고요. 그리고 변동성이 많이 줄어들 수 있겠다. 이 회사가 결국 인프라 투자가 많을 때 실적이 뻥 떴다가 조금 주춤했다가 하는 경향이 있을 거잖아요. 사이클이 있을 텐데 그걸 좀 더 많이 완화시킬 수 있는 되게 좋은 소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한번 이제 외산, 그러니까 해외 회사들 같은 경우도 지금 투자를 늘리는 흐름이기 때문에 내년 상반기 정도에 본격적인 흐름이 많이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 흐름 때 맞춰가지고 이 회사가 조금 장비사들로 좀 들어가는 게 좀 더 부각됐으면 좋겠고, 2분기 매출액은 한 210억, 그리고 영업이익은 20억 정도로 부진한 실적을 예상한대요. 전방 인프라 투자 속도를 감안할 때 3분기 이후부터 뚜렷한 실적 우상향이 가능하다. 자, 그래서 3분기, 4분기부터 실적 우상향이 오는데 추가적으로 내년에 1분기부터 해외 공장 같은 것들이 지금 좀 증설이 되면서 장비도 그 이후에 순차적으로 들어갈 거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고객사 퀄도 3, 4분기에 더 분명하게 가시화될 거고, 이것들이 좀 좋은 포인트라서 아마 그런 것들을 보고서 소부장 최선호주 신규 제시 이런 말씀을 하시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래서 잊혀졌던 인프라 왕자의 귀환이라고 말씀을 하셨고요.
이렇게 한번 보시고, 그리고 최근에 우리가 그 퀀트K에서 3분기 K-찬스를 오픈했는데요. 어떤 내용인지 잘 파악이 안 되시는 분은 이렇게 오프라인 못 오신 건 좀 아쉽지만 오프라인에서 이렇게 말씀하신 거, 요 후기를 보시면서 아, 이게 나한테 도움이 될지 안 될지 이런 거를 좀 판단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종종 좋은 리포트 선별해서 함께 읽어보고 분석해보는 시간을 가질 생각이고요. 댓글이나 피드백 주시면 그거 방향에 맞춰가지고 기업들 한번 선별해 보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